자, 지금 밤에 밤 전자찌로 밤낚시, 새벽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메라상으로는 환하게 나오는데 실제 현장은 아직도 많이 어두워요. 어두운 상태입니다. 오, 크릴이 살아옵니다. 크릴이 살아오기 시작하네요. 오케이. 오, 나쁘지 않네. 그렇지, 왔어요, 한 마리. 아, 역시 첫 타에 바로 오네요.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이 자식아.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이야, 좋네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한 삼십칠, 팔 정도 돼, 돼 보이네. 그죠? 삼십, 한 칠, 칠 정도. 그죠? 아, 좋습니다. 아침에 동틀 무렵 피크. 자, 집중하겠습니다. 이렇게 동틀녘에 이렇게 입질을 한번 딱 한 마리 해놓으면 마음이 든든하죠? 아직 동도 튀기 전인데, 네. 아직 동도 터오기 전이, 전이거든요. 아, 좋네. 좋습니다. 좋아. 지금 전자찌는 일 호찌입니다. 일 호찌. 일 호찌에 일 호 수중찌를 달고 목줄은 일 점 칠오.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사 호, 밤낚시 지금 전자찌 채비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전방 약 십 미터, 이 지형이 약간 왼쪽으로는 홈통이 끼어 있고 직벽 형태로 이렇게 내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닌 십 미터, 지금 십 미터 내외를 지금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 갯바위 뿌리가 끝나는 그 턱 지점입니다. 그 정도로 공략해서 약 캐스팅하고 정렬되고 약 한 삼, 사 분? 삼, 사 분 지난 후에 바로 입질이 스물스물 하더니 쫙 가지고 가는 입질을 받았어요. 어, 또 입질이 들어오는데? 아, 잡은가? 왔어요. 와, 벗겨져 버리네. 벗겨져 버리네. 입질이 엄청 얕다. 아하, 벗겨푸네. 벗겨져 버렸어요. 헤헤. 고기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벗겨 먹고 하면 안 되는데. 아, 또 뭐가 건드는데. 아, 들어오죠? 잡은가 보네. 입질이 이렇게 얕게 하나요? 왔어요. 와, 입질이 엄청 얕게 하네. 입질, 입질이 엄청 미약하네요, 미약해. 이야, 좋다. 입질이 엄청 미약해요, 미약해. 오케이. 두 마리. 좋네요. 마리수로 이어집니다. 마리수로 이어지네요. 얘도 한 삼십사, 오, 그 정도 돼. 얘도 한 삼십사, 오 그 사이즈네요. 아, 또 연결해 볼게요. 아, 물때가 아주 좋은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아요. 좋다는 게 지금 발 앞에 너울이 있어서 발 앞에서 지금 포말이 쓸려서 발 앞으로 먼 바다로 지금 밀어내주고 있고, 먼조류는 살짝 다가옵니다. 그래서 약 십오 미터 전방, 십 미터, 십오 미터 전방에서 지금 합수가 돼서 찌가 들어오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계속 크릴 한 마리에 무엇이든 입질을 한 번씩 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 마릿수로 연결해 봅시다. 가을 감성돔 입질이 시원시원해야 되는데 어, 오늘 입질이 대체적으로 아주 미약하게 들어옵니다. 수심을 오십 센티미터 올리겠습니다. 왔어요. 이야, 이거 씨알 좋다. 역시 수심을 줄이니까 바로 입질을 바로 시원하게 해주는, 시원하게 해주네요. 시원하게. 조금 더 씨알이 좋네. 다 고만고만한데 이게 조금 더 크네. 조금 더. 자, 바로바로 연결하겠습니다. 보여, 보여드리고. 자, 이거 삼십 한 칠, 사십 조금 안 될 것 같네요. 감성돔이 꽤 많이 들어와 있어요. 느낌에 그렇습니다. 감성돔이 아닌가? 또 들어옵니다. 왔어요.
마릿수가 들어왔어요. 바쁘다. 빨리 빨리 하자. 바쁘다. 자, 또 나왔네. 삼십, 요거 삼, 삼, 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왔어요. 맞습니다. 와, 입질 시원하네 이거. 고기가 정말 많네요, 많아. 자, 또 한 마리 했네요. 이것도 씨알이 비슷비슷합니다. 삼십 한 오에서 삼십칠 그 정도 사이즈네요. 제가 다섯 마리, 동생이 지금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고. 아주 좋습니다. 발 앞에 포말도 찰랑찰랑 쳐주고 십오 미터 전방에서 합수도 되고, 야, 여건이 굉장히 좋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이고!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헤헤. 크진 않았어요. 크진 않았습니다. 서서히 밖으로 밀어주는 반탄류 때문에 밀어주고, 있, 밀어주고 있고, 먼 조류에서 살짝씩 다가오는 조류거든요. 그래서 찌가 약 십오에서 이십 미터 전방에서 더 나가지도 않고 계속 그 자리를 맴돕니다. 그 자리에서 계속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 상당히 여건이 좋습니다. 전유동, 전유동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전유동 낚시하기에 이런, 이런 상황에서 전유동 낚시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비치 정도로 해가지고 이번에 입질을 못 받게 되면 전유동으로 채비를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고 있네, 물고 있어. 와, 물고 있네요, 물고 있네.
아, 가을 감성돔 힘 좋네요. 힘 좋아. 오, 이게 씨알이 제일 좋네요. 오늘 잡은 것 중에는 요놈이 씨알이 제일 좋네. 자, 요것은 삼십 한 구, 사십 조금 안 될 듯 싶어요. 자, 아, 좋습니다. 전유동으로 갑시다. 전유동으로. 지금 현재는 멀리 캐스팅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투찌를 쓰겠습니다. 지투찌. 조금 입질이 예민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예민한 지투찌에 지원봉돌 정도 물려가지고 최대한 예민하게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앞 수심이 발 앞에가 약 팔 미터, 조금 나가면 십, 십 미터 정도까지 나올 것 같거든요. 좁쌀봉돌은 지원을 물려 보겠습니다. 지원. 요렇게. 자, 낚시를 하면서 낚시를 하면서 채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일 점 삼오대고요. 릴은 이천오백 번입니다. 스풀은 삼천 번, 원줄은 삼 호 floating입니다. 어신찌는 지금 지투를 잡았고 조수끼에 도래를 연결했고요. 목줄은 속전속결로 좀 강제로 뽑아내기 위해서 이 호를 넣습니다. 이 호. 가을치고는 상당히 강한 채비죠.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사 호, 바늘 기 위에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위에 지 원봉돌, 그리고 미끼는 크릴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참돔 상사리가 너무 많은데. 예.
참돔 상사리가 너무 많아. 참돔으로 피해야 되네. 참돔을. 참돔을 피하는 게 관건이네요. 어떻게 피해야 될까, 참돔을. 밑에 게 있을 거예요, 감성돔이 분명히. 참돔이 조금 더 유영층이 활발하니까. 왔어요. 개미끼니까 충분히 먹이겠습니다. 와, 또 가져가다 말아보네. 왔어요. 오케이, 이건 감성돔이네. 이건 감성돔입니다. 참돔이 있으니 환장하겠네, 환장해. 아, 또 참돔이에요. 아, 또 삼십이나 삼십 한 오나 되는. 아, 이것도 입질이 참돔 입질 같은데. 이것도 참돔이네요. 탈탈탈탈 하는 게. 하하, 보통 일 아니시. 와, 또 힘쓴다. 와, 또 뭐냐 이거. 뭔데 이리 옆으로 찌지? 감성돔이네. 이야, 힘쓰네, 힘써. 오케이. 발 앞에 있었구나, 얘네들이. 와, 완전 옆으로 찌우네, 얘. 예. 한 삼십오. 좋습니다.
발 앞에 있네요. 발 앞에. 얘네들이 많이 부상을 해서 발 앞에 있어요. 발 앞에. 한 삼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낚시 방법은 바로 낚싯대 한 칸 앞에다가 캐스팅해서 아, 바로 한 칸 앞에다가 지금 품질하고 있습니다. 멀리는 참돔이 끌어서 그래서 약 육, 칠 미터권에서 지금 잡고 있어요. 나가지 못하게. 좀 가까이에는 참돔이 없는 것 같네요. 바로 발 앞에 상황이 나쁘지 않은데 왔어요. 이게 잡아지는 않을 것 같고 쭉, 쭉, 쭉. 아하, 안 가지고 가네. 잡아네. 아, 이 자식. 잡아네요, 잡아. 우와, 힘쓴다. 뭐야? <laughs> 얘네들 완전 떠가지고 있어요. 얘네들이 완전 떠서 있어. 살포시 당기니까. <laughs> 야, 가을 감성돔이 가끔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엄청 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입질이 엄청 미약하게. 금방 잡은 줄 알았어요, 잡아. 자, 이 패턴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꿀꺽 삼켜 있는데 이래요. 꿀꺽 삼켜 있는데. 야, 아유, 이것도 삼십 안 이상 왔어요.
바로 갯바위 붙여서 지금 얘네들이 떠 있습니다. 바로 갯바위 붙어가지고 패턴을 찾았습니다. 패턴을 찾아. 요렇게 몇 마리만 더 해보시죠. 지금 오 미터 짱대로 해도 될, 짱대 낚시를 해도 될 정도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 왔어요. 어, 이건 이쁘게 들어간다. 이쁘게 들어간다. 야, 발 앞에 진짜 많이 들어와 있네요. 발 앞에. 고기 많네요. 고기 많죠? 삼십오? 네, 삼십오. 많이 들어와 있네요. 많이 들어와 있어요. 와, 왔어요. 참돔 같아요, 입질이. 오, 감성돔이네. 감성돔이네. 참돔인가? 아, 감성돔. 조금 멀리 나갔는데도 감성돔이 입질을 해줍니다. 많이 있네, 많이 있어.
야, 한 오 미터 정도 내려가면 입질이 와요. 자, 지금부터 정렬이 됐거든요, 목줄이. 자, 이제 채비 내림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 사, 오 미터? 오 미터 정도 목줄이, 아니 원줄이 한 일 미터 정도만 내려가면 그때부터는 뒷줄을 잡으면서 내려요. 오에서 육, 오에서 육 미터권에서 다 입질이 옵니다, 지금 발 앞에서. 아, 참 상황이 엄청 좋네요. 아, 이제 소강 상태로 보이네요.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사십 분, 한 시간 남았습니다. 열두 시 철수니까 한 시간 남았네요. 딱 한 시간. 한 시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 해야죠. 대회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두 마리 정도만 더 입질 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자 넘는 걸로 한 마리만 합시다. 사자 넘는 걸로. 들물이 되니까 소말이 강해져서 너무 많이 밀어본다. 접자. 자, 낚시를 마치겠습니다. 자, 가을 감성돔 손맛 마리수 보고 갑니다. 글쎄요, 세보진 않았지만 한 열 한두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씨알은 뭐 삼십, 한 이, 삼에서부터 사십 조금 안 되는, 사십 넘는 놈이 한 마리도 안 나오네요. 참 아쉽네요. 아유, 그래도 참 마리수하고 철수합니다. 대체적으로 아침에는 조금 한 십오 미터 전방, 그러니까 홍수가 지는 발 앞에 포말이 밀어내고 밖에서 조류가 들어오는 그 만나는 경계 지역에서 입질이 왔고, 시간이 지나가지고 좀 멀리에는 상사리가 너무 많고 발 앞에 포말이 너무 좋아가지고 좌측 홈통 우측으로 약 십 미터 정도 앞에 발 앞에 바로 갯바위 직벽입니다. 낚싯대 하나 거리. 거기에서 최대한 잡으면서 채비를 내렸더니 발 앞에서 마리수가 나오네요. 가을철에는 특히나 이렇게 포말이 좋고 그럴 경우에 발 앞을 공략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아요. 오늘 너울이 좀 있어가지고 고기들의 활성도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리수 손맛 보고 철수합니다. 이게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춥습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나올 때 방한 대비 철저히 해서 나오십시오. 더우면 벗으면 되거든요. 근데 추우면 답이 없으니까 최대한 방한 대비 하셔서 이 가을철 마릿수 감성돔 손맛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